매일성경 큐티힌트 2024년 11월 9일 디모데전서 5장 17절에서 6장 2절까지 말씀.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성경에 일러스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범죄한 자들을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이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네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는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어떤 사람들의 죄는 밝히 드러나 먼저 심판에 나아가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그 뒤를 따르나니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느니라. 무릇 멍에 아래에 있는 종들은 자기 상전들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지니 이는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으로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믿는 상전이 있는 자들은 그 상전을 형제라고 가볍게 여기지 말고 더 잘 섬기게 하라. 이는 유익을 받는 자들이 믿는 자요 사랑을 받는 자임이라. 너는 이것들을 가르치고 권하라. 아멘. 오늘은 먼저 본문 이해를 위한 도움 말씀을 드린 후에 큐티힌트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장로와 성도는 존경을 주고받는 사이입니다. 둘째, 권징이 사라진 교회에 남는 것은 두려움 없는 범죄입니다. 먼저 본문 이해를 위한 도움 말씀을 드립니다. 17절과 18절을 보면 장로의 사역에 대한 교회의 보상에 대해 말씀합니다. 칼빈은 17절에서 다스리는 장로와 가르치는 장로를 찾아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다스리는 장로는 현대의 장로, 그리고 가르치는 장로는 목사라는 이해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런 의견에 대해 동의하거나 하지 않거나와 상관없이 성경이 말씀하는 바 성경의 요구는 분명합니다. 잘 다스리고 가르침에 수고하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아야 한다. 즉, 그런 사람들은 두 배로 존경받아야 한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존경이라는 단어가 물질적 보상의 의미를 포함하기 때문에 18절에는 일꾼의 삯을 언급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는 장로를 존경할 뿐 아니라 경제적인 필요를 공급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을 예로 들면서 목사의 사례를 지급하지 않으려 하는 것은 옳지 않은 것입니다. 오늘 본문 23절에 갑자기 포도주를 쓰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앞뒤 문맥과 어울리지 않는 것 같은 이런 말씀을 갑자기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울은 앞서 감독은 술을 가까이 하지 말아야 한다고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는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고 하고 있는데 이는 디모데의 건강관리를 위한 조언이었습니다. 이것이 건강하게 잘 살아라 라는 의미가 아니고 디모데가 위장병과 함께 자주 나는 병이 있었고 거기에 포도주가 약이 될 수 있었기 때문에 이런 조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배 목회자인 바울은 후배 목회자인 디모데를 향해 22절에 정결하게 하라 라고 명령하면서 아마도 디모데가 영혼 건강을 위해 힘쓰는 동안 오히려 육체 건강을 잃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여 그 육체의 건강도 돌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내리사랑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큐티힌트 첫 번째, 장로와 성도는 존경을 주고받는 사이입니다. 17절에 보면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장로는 나는 존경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 잘 다스리며 수고하겠다라고 생각해야 하고, 성도는 나는 장로를 존경하겠다. 장로는 장로이기 때문에 내가 존경해야 한다라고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가르쳐주는 장로와 성도의 올바른 모습입니다. 여기서 특히 다스리다 라는 단어는 앞장서다 라는 의미를 포함합니다. 그러니까 장로는 성도에게 성도의 삶을 가르칠 뿐 아니라 앞장서서 성도로서의 삶의 모범을 보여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는 장로를 존경하며 잘 배우고 따라가야 하는 거지요. 이것이 바뀌어서 장로는 존경받으려고만 하고 성도는 장로가 수고할 것만 요구한다면 그 교회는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각자 자기 자리에서 자기 할 일을 먼저 제대로 하는 것이 의로운 삶의 자세입니다.
힌트 첫 번째, 목사와 장로가 존경받지 못하는 교회는 절대 좋은 교회가 될 수 없습니다. 큐티 힌트 두 번째, 권징이 사라진 교회에 남는 것은 두려움 없는 범죄입니다. 20절에 보면 범죄한 사람들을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교회의 권징에 대한 말씀인데, 교회의 권징은 범죄한 성도가 경건에 이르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죄의 경중을 따져 단계별로 권징을 시행해야 하는 거지요. 그래서 20절 말씀처럼 때로는 회중 앞에서 꾸짖어 온 회중이 죄 짓는 것에 대해 두려운 마음을 가지게 해야 합니다. 하지만 요즘 우리는 권징을 쉽게 보지 못합니다. 권징을 잘 하지 않게 된 이유는 첫째, 장로들이 잘 다스리지 않아서이고, 둘째, 성도가 장로를 존경할 자로 여기지 않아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말로 성도가 장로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으니 권징이 될 리가 없다는 것이고, 그렇게 된 이유는 장로가 잘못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권징이 없어진 교회는 참으로 불행한 교회가 됩니다. 권징이 없어진 교회는 첫째, 범죄한 성도 본인도 계속 죄 가운데 거하게 되고, 둘째, 나머지 사람들도 그 일이 죄라는 것을 배우지 못해서 쉽게 범죄하게 됩니다. 그 결과 온 교회가 죄를 범하는 것에 대해 두려워하지 않게 되고, 이런 결과를 다르게 말하자면 권징이 없어진 교회는 지옥 자식을 양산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힌트 두 번째, 아무리 죄를 지어도 부모가 꾸짖지 않는 자녀가 과연 행복하겠습니까? 이상으로 2024년 11월 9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